어디 갔다 왔어?
저기 갔다 와자.
저기 갔다 왔어? 천천히 갔다 와지. 또 뛰어가는 거야? 뛰어! 우와.
여기 가자.
별이 있네?
여기도.
여기도 별 있고,
여기도 별
여기도 별 있고,
여기도 별
여기도 별 있고,
여기 별 있고.
여기도 별 있네.
여기도 별 있고.
여기도 별 있고.
저 별 맞았어요.
어, 지호 별 많았어요.
저 별 갈 거야. 이거.
음. 그거 가지고 가자, 별. 별 뛰어가, 지호야. 별 뛰어가자.
들어가자.
누가 다 온 건가 봐.
그런가 봐.
엄마, 이거 해. 아빠 좋아할 거야.
어, 지호 별 뛰어가.
들어가.
어, 뛰어. 뛰어가자. 별 따가자. 별 뛰어.
지호야, 엄마 봐봐라.
뛰어가. 뛰어. 별 뛰어가. 줘, 나 자기 나한테 줘.
어?
지금 아빠, 아빠 던져줄게. 아빠 던져줄게. 잡고 있어. 이렇게 아빠한테, 아빠한테 딱 보여야지. 아빠한테 딱 보여야지. 아빠한테 딱 보여줘야지. 아빠한테 보여줘야지, 보여줘.
지호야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.
어, 그렇게. 어, 그렇게. 던질게.
하나, 둘, 아, 안타깝다.
다시, 다시, 지워. 아빠한테. 됐다.